안녕하십니까, 코인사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카이아 코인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이 코인이 최근에 한번 엄청나게 올라갔다가 어제까지 잘 올라가던 가격이 백사십삼 원에서 백십이 원대까지 떨어졌죠. 자, 많은 분들께서 최근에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기대감으로 어느 정도 매수를 최근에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매도했었어야 될까에 대한 이야기 아니라고 하면 결국 내일부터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 이유와 함께 여러분께서 이 코인을 어떻게 공략하는 게 가장 좋을지 제가 이 부분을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가장 중요한 거는요, 결국 지금 조정이 나왔지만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게 흔히 말하는 세력들의 펌핑과 덤핑이 나오면서 나오는 일시적인 상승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명확한 호재가 있는데요. 여러분께서 이 내용을 좀 보시면 이야기가 쉽겠죠. 보시면 결국 정부에서 디지털 자산 코스닥 삼천을 검토하겠다라고 하면서 결국 가장 중요한 시점이 이십팔 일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민주당 티에프에서 이십팔 일 날에 뭐 하죠? 디지털 자산 기본법 여당안을 확정시킬 거다라는 거겠죠. 자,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결국 어떤 회사가 수혜를 볼 수밖에 없을까요? 카카오페이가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애초에 제가 말씀드렸던 카이아 재단과도 분명히 관련이 있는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간다라고 하면 카이아 코인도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결국 여러분께서 해야 되는 건 뭘까요? 정부에서 이번에는 디지털 자산을 밀고 있기 때문에 거기 따라서 여러분께서 지금 매도보다는 꾸준하게 가져가시는 게 가장 중요할 거예요. 두 번째로는 그러면 지금 고래들은 매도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의심할 수가 있어서 제가 최근에 여러분한테 이 카이아 코인의 거래소 넷 플로우를 여러분들 같이 보여드릴 건데, 자, 보시면 얘들이 최근에 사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달 전에는 엄청난 양의 지금 넷 플로우가 마이너스였죠. 그리고 중요한 게 지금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가 이게 갑자기 얘들이 언제부터 매수를 하기 시작을 했죠. 보시면 언제예요? 삼 일 전이네요. 자, 이때가 결국 우리나라 정부에서 상당히 많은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고, 이때부터 상당한 양의 칠백오십 번째 상승이 나왔던 이때 결국에 어느 정도 지금 세력들이 들어왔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면 지금도 결국 고점에서 세력이 매도했냐라는 걸 보면요, 분명히 우리가 파-, 말하는 반나절 전에, 한마디로 오늘 아침에 매도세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기는 했지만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얘들이 백십 원대 들어오니까 보이세요? 이거? 이게 뭘 의미할까요? 천 퍼센트 이상의 넷 플로우가 증가했다라는 거는요, 지금 사실 세력들은 지금 열심히 물량들을 줍고 있다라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결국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재료 소멸로 떨어지고 있냐에 대한 정답은 그러지 않겠다. 다시 한번 얘는 올라가면서 결국 이번 주에 이 고점을 넘기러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하셔야 되는 거는 내가 최근에 최대한 물량들을 쓸어 담았다가 이 고점을 넘길 때 자금을 회수하는 방법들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겠죠. 그러면 또 여러분께서 궁금할 거예요. 내가 지금 손실 보고 있는데 어떻게 내가 대응하는 게 가장 좋을까라고. 그래서 제가 조만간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언제쯤 매도하면 될지 제가 여러분한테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카이아라고 남기시면 제가 해당하는 내용들을 같이 공유해 드릴 거예요. 돈 내는 거 있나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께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가 볼까요? 여러분께서 가장 걱정인 게 뭘까요? 분명히 얘가 한번 작년도에도 똑같이 유월 달에 급등 나오고 나서 떨어졌어요. 근데 또 이번에도 다시 한번 이런 악몽이 나올 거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상을 하고 있지만 사실 이번에는 성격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전에는 기대감으로 지니어스 액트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렸다라고 하면 이제는 우리나라도 법제화가 되기 초읽기 과정이다라는 거죠. 그럼 다시 말해서요. 결국 이 코인도 다시 한번 원웨이 상승이 당분간 나오면서 결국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백 원 라인도 쉽게 돌파를 할 거다. 그러면 결국 여기서 나왔던 이 하락을 다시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내일부터 메꾸고 당장 내일 주식시장이 열리면 카카오페이가 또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거고 관련된 지금 이 코인이 카이아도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을 거다. 이 연결고리를 여러분께서 아시면 아, 내가 지금 매도할 필요가 당장은 없겠구나. 다만 여러분들께서 또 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얘가 만약에 이번에 올라가면 얘가 이 고점을 막 넘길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저는 일단 그러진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 카카오 관련돼서 호재로 올라가고 있지만 결국 가장 논란이 컸던 부분이 바로 이때였죠. 언제였죠? rebranding에 대한 이야기. rebranding이 하고 올라가기는 했지만 이때 사실 많은 이슈들이 있었고 재단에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번에 임원진들이 많이 물갈이가 됐던 시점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까지 올라가기는 무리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전에 있었던 고점, 특히 삼백 원대 라인까지는 우리가 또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은 이 호재를 이용해서 단기 펌핑을 노리면서 수익을 걷어가는 전략이 가장 중요하겠다라는 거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지금 당장은 걱정이 될 수밖에 없기는 하지만 명확하게 정부에서 밀어주겠다. 그리고 이십팔 일 날에 결국에 정부안이 제출이 될 거기 때문에 거기 따라서 당연히 수혜를 볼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이 구조를 여러분께서 잊지 않으셔야 되겠죠. 즉 여러분께서 차트를 보는 것보다는 지금은 이슈를 한 번씩은 더 체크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이 코인 어떻게 공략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공일공 구사일구 오구이이로 카이아라고 남기시면 되겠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